여자 혼자 아이 보느라 정신이 없는데
누구 왔나 봐?
나갈게, 잠깐만. 누구세요? 엄마? 연락도 없이 어떻게 왔어?
친정엄마의 방문에 깜짝 놀라는데
장모님 갑자기 어떻게 오셨어요?
사돈 오랜만입니다.
내 사돈 잘 계셨죠? 손녀 장난감도 주고 싶고 만두를 만들어 갖고 왔어요.
장모님 만두 정말 맛있죠? 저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
애미야, 빨리 사돈 식사 차려드려라. 반찬 좀 더 만들어.
엄마 쉬고 계세요. 빨리 차릴게요.
내가 도와줄게.
아니야, 엄마.
사돈 멀리서 오셨는데 좀 쉬세요. 애비 네가 가서 도와줘.
제가 뭘 도와요? 집사람이 잘하는데. 아, 네네 가볼게요.
사돈 들어가시죠.
엄마 차린 게 없네.
이 음식을 다 네가 한 거야?
애기 울잖아. 빨리 가봐.
내가 가볼게. 너 얼른 먹어라.
장모님 애 배고파서 우는 거예요. 집사람이 해야 돼요. 빨리 가봐.
엄마 빨리 먹어.
얼른 드세요.
장모님 드세요.
애비 만두 먹어봐.
우리 손녀 외할머니가 안아줄게.
여보 국 좀 더 줘.
친정어머니 표정이 어두워지는데
자, 더 먹어.
사돈께서 애미 교육 참 잘하셨어요. 며느리가 얼마나 착하고 살림 잘하는지 몰라요.
결혼하기 전에는 이런 거 할 줄도 몰랐어요. 얘야, 밥 다 식는다. 얼른 먹어라.
식어도 괜찮아, 엄마.
식은 음식 손도 안 대더니
이젠 잘 먹어.
매번 식은 밥 먹는 거야?
애기 때문에 제때 먹기 힘들지.
식어도 잘 먹어요. 애기 키울 때는 애기 먼저 먹여야죠.
자, 먹어봐.
엄마 드세요.
장모님 드세요. 알아서 먹게요.
괜찮아, 엄마.
자, 어서 먹어. 네가 안 먹고 있으니 엄마 마음이 아파 우리 딸. 김서방, 얘 우리 집에서 눈에 넣어도 안 아픈 귀한 딸이야. 그런데 오늘 보니 내가 마음이 너무 아프네. 사돈, 아무 말 없이 시중만 드는 걸 착하다고 하지만 속으로 삼키는 거지 아무렇지 않은 게 아니에요. 제가 보니 마음이 무너지네요.
친정엄마의 눈물 섞인 말씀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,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.